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9월 9일, 자, 한 주 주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증시콜라텍의 오철입니다. 자, 이번 한 주 주제는 로봇 시대의 개막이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무슨 이슈들이 있냐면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죠. 이번 주만 해도 이제 로봇 그 반도체 AI가 삼성에서도 로봇을 그 휴머노이드 로봇을 반도체 생산 공정에 넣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 한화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다 출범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HD 현대건설에서도 로봇 사업 두산 이렇게 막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큰 움직임을 나와주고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사실 제가 오늘도 이게 원래 제가 IT나 뭐 테크 관련되어 있는 그런 이슈들을 계속 많이 잡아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로봇을 하지 말고 좀 다른 걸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원래 이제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것보다 지금 로봇이 너무 큰 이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주에는 로봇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F 영화의 현실화라고 제가 부제를 지었고요. 그리고 로봇과 인간이 공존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다. 자, 그리고 삼성과 한화의 로봇 의존도 요런 게 생기고 있습니다. 생기고 있고 각 기업들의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서 제가 잠깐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반려동물도 로봇 시대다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미쳤죠? 반려동물이 로봇 쉽지 않은데. 자, 어쨌든 삼성전자가 그 삼성전자 재드래곤입니다. 이재용 회장인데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삼성 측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죠. 반도체 생산 공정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배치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가능성이고 검토를 한다라는 거겠지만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은 사실상 우리나라 인력난이 굉장히 심각해요. 우리나라 인력난 그리고 저출산, 지금 이번 최근에 그 출산율이 0.7을 찍었어요. 0.7은 안 깨졌죠. 아직 안 깨졌는데 곧 0.6대가 올 겁니다. 말이 안 되는 시대예요. 계속해서 줄어드는 시대고 우리 국민연금 역시나 향후 한 30년만 있어도 다 소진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뭐 한다? 이거 국민연금을 더 내게끔 해야 된다. 그래봤자 30년에서 35년, 40년으로 늘어나냐, 50년, 딴 이야기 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들이 굉장히 심해서 인력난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로봇을 로봇에게 맡겨야 한다. 일을. 사람 대신 로봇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왜냐? 로봇에겐 임금을 줄 필요도 없고요. 얘네들을 지치지도 않고요. 여기다가 구리스라고 하죠. 구리스 같은 거 기름칠만 잘 해주고 충전만 잘 시켜줘도 얘네들이 알아서 반도체 쪽쪽으로 옮기고 반도체 기계 움직이고 레이저 쏘고 막 이렇게 할 겁니다. 물론 얘네들이 이렇게 반도체 사이즈처럼 작아가지고 이렇게 일을 한다는 게 아니라 이건 예시 사진입니다. 그냥 얘네들은 반도체들이 기계들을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끔 가가지고 조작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휴머노이드를 조금 반도체 공정 쪽에 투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요런 것들이 굉장히 좀 향후 큰 이슈들이 받지 않을까. 삼성전자가 쏘아올린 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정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넣겠다라고 한 이후로 로봇주들이 미친 듯이 강세죠. 또한 또 있습니다. 한화로보틱스의 출범이에요. 한화, 원래 한화 그거죠. 아, 한화 그거, 어쨌든 움직이는 거. 그런데 얘 한화 로보틱스가 9월, 10월 달에 출범을 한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 한화 로보틱스 모두 대기업들이 다들 로봇 사업을 진출을 하고 있어요. 물론 한화 로보틱스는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닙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니지만 얘네들이 공장에 들어가서 얘네들이 직접 뭐 레이저 쏘고 뭐 집게 잡아가지고 뭐 움직이고 이동하고 총이 아니라 뭐 기계 막 구리스 찍어 바르고 뭐 볼트 너트 채우고 뭐 요런 일들을 할 겁니다. 사람 팔보다 더욱 정교하고 더욱 정확하고 멈추지 않고 꾸준하게 일하면서, 그래서 한화 로보틱스가 이번에 출범을 한다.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로봇들이 출범을 함에 따라서 무슨 일들이 생기냐? 인간들의 그 일자리, 그러니까 일손, 단순 반복 작업들, 예전에 찰리 채플린 영화에서 나왔던 단순 반복 작업들에 대한 것들이 전부 다 기계로 대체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10년 후에는 공장에 사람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신기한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고 관리자급만 사람이고 그 아래에는 다 휴머노이드 기계, 그 다음에는 로봇팔 기계들, 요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휴머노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테슬라가 옵티머스를 만들었어요. 이 옵티머스 뒤에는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죠. 다들 아시겠지만 사이버 트럭이고 요 앞에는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입니다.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지금 테슬라의 기가팩토리에 10기 정도가 있어요. 10기. 10명이라고 칭할 수도 없고 10마리라고 칭할 수 없고 10기가 지금 테슬라 기가팩토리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한 건데 일론 머스크는 굉장히 특이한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렇기 때문에 팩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시연은 했습니다. 얘네들 걸어다니는 거 시연을 했어요. 그리고 테슬라 매장에도 얘네들이 하나씩 있는 것들을 사람들이 사진 찍어서 공개하기도 했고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나중에는 테슬라 기가팩토리에 있는 모든 인력들을 충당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은 공장에만 있으면 낭비죠. 왜 낭비다? 자, 이거 보세요. 얘는 좀 로봇이잖아요. 얘는 누가 봐도 로봇인데 얘는 솔직히 말해서 아, 얘는 외계인인가? 여기 피부 색깔 조금 더 사람처럼 해가지고 옷도 좀 입혀놓고 머리카락 딱 만들어 놓고 눈썹 싹 그려 놓으면은 사람과 구분을 할 수 있을까? 얘는 손찌검을 하면요. 사람이 옆에 와가지고 손찌검을 하고 있으면 왜 손찌검을 하냐고 인상 찌푸리고요. 너 냄새나 하면 왜 그렇게 무례한 말을 하냐고 하고, 그리고 야, 너 왜 마스크 안 쓰냐 하면은 너는 왜 마스크 안 써? 라고 말하면은 얘가 뭐라 대답하냐면 나는 코로나에 걸릴 일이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안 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 안 될 정도로 정교하고 지금 굉장히 지능이 높아졌어요. 사실상 사람 수준으로 인지 능력이 되지 않을까. 정말 놀라운 일인데 여기에서 더 나간 게 지금 이번에 공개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샤오미의 사이버원입니다. 이 샤오미의 사이버원은요, 키가 177이에요. 저랑 별로 차이도 안 나요. 여자분들로 치면은 웬만한 여성분들보다 다 크죠. 웬만한 여성분들보다 얘가 훨씬 더 큰 편이고 몸무게는 52kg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녀석은 사실상 뭐 가사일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얘도 가사일을 할 수 있고 얘는 사실상 공감 능력까지도 다 되는 건데 지금 샤오미 사이버 원에게는 드럼 수행 능력이나 피아노나 뭐 기타라든지 기타는 안 되겠네. 기타는 안 되고 어쨌든 뭐 요걸 손가락을 대체를 하면 기타도 충분히 칠 수 있을 거고 뭐 드럼, 피아노, 뭐 간단한 뭐 악기들 그리고 심지어는 요리 같은 것들도 충분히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가사도우미 분들이 계시잖아요. 가사도우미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는 나중에 가사도우미들이 다 로봇이 될 거다. 잘 사는 집에는 가사도우미가 하나씩 있을 거예요. 하나, 로봇 하나씩. 그런데 나중에는 몇십 년 후에는, 사실 몇십 년이 될지 십몇 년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런 로봇들이 나중에는 집에 꼭 하나씩은 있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예전에도 TV 있잖아요. TV. 한 몇십 년 전에. 몇십 년 전에는 막 보릿고기 막 고를 때 막 베이비붐 막 이런 시대, TV 있는 집은 부자. 요런 게 좀 있었잖아요. TV 있다? 와, 야, 너네 집에 TV 있어? 야, 대박이다. TV 가서 보자. 해가지고 흑백 TV 앞에 앉아있고, 물론 저는 그러지 않았겠지만, 자, 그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 사이버 로봇, 사이버원이라는 로봇 말고 나중에 사이버 6, 7, 8, 9, 10, 11 막 이런 것들 나오겠죠. 12, 13 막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이런 사이버 로봇들이 집집마다 있는 세상이 될 겁니다. 자, 그런 세상이 오면서 집에서 가사를 누가 하냐? 다 얘네들이 할 겁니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미래를 보는 팩트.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지금 현재 로봇주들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고 AI 관련주들 당연히 로봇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런 녀석들과 그리고 로봇 녀석들, AI와 로봇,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 기계 팔들, 여기 뭐 유압기라든지 요런 것들, 유압프레스죠. 그런 것들을 굉장히 유심 있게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뭐 폴더블 폰이다, 요런 것들도 좋지만 그런 것들은 단기로 보는 게 좋고, 장기로 내가 장기 투자해가지고 남들 삼성 SDI처럼 막 몇십 배 막 오르고 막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처럼 내가 장기적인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로봇주들을 조금씩 조금씩 담아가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반려동물도 로봇 시대입니다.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과 중국은 작년 말쯤부터, 2022년 말쯤부터 무인 택시를 거의 상용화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랑 중국은 아니 홍콩 그리고 베이징 뭐 요런 데에서 이미 무인 택시 상용화를 했어요. 로보 택시라고 하죠. 그냥 택시를 부릅니다. 어플로 택시를 불러요. 그러면 택시가 딱 와요. 탁, 왔네 하고 딱 문 열고 들어가서 딱 앉아요. 기사님 안녕하세요 하는데 기사가 없어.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 그런 시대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로봇들이랑 우리가 함께 생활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 언제처럼 2004년도에 개봉한 아이로봇에 나오는 집집마다 그 아이로봇이 있는 그런 시대처럼 그런 시대가 옵니다, 여러분들.
자, SF 영화에서는 그런 로봇들에게 인류가 잡아먹힐 운명에 처하는데 윌 스미스가 구해주죠. 자, 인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시대는 반드시 온다. 자, 반려동물도 로봇 시대. 자, 반려동물도 로봇 시대라고 해가지고 저는 굉장히 귀여운 로봇 강아지를 생각을 했는데 이거 로봇의 그 샤오미에서 만든 그 사이버독입니다. 사이버독. 저 이거 보고 무슨 지옥에서 올라온 괴생명체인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얘네는 지금 반려동물이 왜 반려동물인지 모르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왜냐하면 그 반려동물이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좀 귀여워야 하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주인으로 하여금 약간 귀여운 면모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눈이 지금 몇 개, 거미처럼 물론 렌즈와 무슨 센서와 뭐 이런 것들 그 시각 장치겠지만 보이는 그 렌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면 이 정도면 거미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 이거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제정신인가 했는데 사이버독 1은 사실 거치는 수준이에요. 사이버 1도 거치는 수준이고 사이버독 1도 거치는 수준. 자, 이번에 그 공개한 사이버독 2입니다. 샤오미 사이버독 2인데 약간 도베르만 스타일로 만들어가지고 요거는 좀 귀엽다. 요거는 좀 귀엽고 중국에서 한 5년, 6년 전쯤에 만든 그 반려동물은 쉬야도 합니다. 쉬야도 하지만 그런 기능들은 개인적으로 좀 빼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정말 귀여운 게 이제 산책 나갈 때 산책을 나가면 이제 주인도 인식해가지고 계속 따라다니고 편의점도 계속 따라다니고 그런 귀여운 그런 모습들도 있다. 요 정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할 거는 엔지니어드 아츠라는 영국 기업 아메카, 그리고 테슬라의 옵티머스, 그리고 샤오미의 사이버원, 그리고 반려동물인 샤오미 사이버독 2 전부 다 로봇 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한화, 두산 모든 기업들이 이제 로봇 시장을 석권하고 선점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사실상 그 자율주행차는 잠깐 스쳐가는 기술입니다. 왜 스쳐가냐? 당연히 있어야 되는 기술이에요. 나중엔 운전면허증 없어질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 이제는 당연히 로봇이다. 자, 한 주 주제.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극도로 발전한 과학은 마법과 같다. 진짜 마법과 같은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많이들 느끼시고 하겠지만 지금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은 지금 현재 시장을, 현재 시장이 아니라 현재 과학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 스마트폰 사용하는 것도 어려워하시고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넘어만 가도 아이고 이거 뭐냐 복잡하다 하시고 뭐 조금이라도 다르면 굉장히 좀 복잡해 합니다. 그런데 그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우리 과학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0대, 30대, 40대, 50대인 분들, 10대인 분들도 나중에는 이 속도를 따라갈 수 있을지 의문이 들 정도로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거에 발맞춰서 내 시선을 빨리 멀리 앞당겨서 보면서 로봇 섹터들도 한번 유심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 섹터, 자율주행 섹터, 그리고 뭐 요런 그 로봇 팔, 요런 거 스마트 팩토리 요런 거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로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제가 월요일 날 자, 날짜로 따지면은 9월 11일, 2023년 9월 11일 날 제가 우리 증시콜라텍 카페에서 조금 관련 섹터들 자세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 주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